오늘은 프랑스 문학의 불멸의 고전 알렉상드르 뒤마의 삼총사를 5분 만에 핵심만 쏙쏙 뽑아 요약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작품은 19세기 프랑스 낭만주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단순한 모험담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 우정의 가치, 그리고 정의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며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때는 17세기 프랑스 왕 루이 13세 시대입니다. 당시 프랑스는 종교개혁의 여파와 권력 다툼으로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고 있었죠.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젊은 청년 달타냥은 총사가 되기 위해 고향 가스코뉴를 떠나 파리로 향합니다. 그는 자신의 용맹함과 정의감을 믿고 파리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파리에 도착한 달타냥은 우연한 사건들로 인해 세 명의 총사 아토스, 포르토스, 아라미스를 만나게 됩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인물들이죠. 아토스는 과묵하고 고귀한 귀족 출신으로 과거의 아픔을 간직한 채 냉철한 판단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포르토스는 허풍이 심하지만 유쾌하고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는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아라미스는 신사가 되기를 꿈꾸며 때로는 낭만적인 면모를 보이는 인물입니다. 달타냥은 총사들과의 첫 만남에서 사소한 오해로 결투를 벌이려 하지만 이내 서로의 정의감과 용기를 확인하고 의기투합하여 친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를 위한 모두, 모두를 위한 하나라는 정의로운 정신으로 뭉쳐 갖가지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들의 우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관계를 넘어 시대의 부조리에 맞서 싸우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주요 사건은 달타냥이 영국 버킹엄 공작과 프랑스 앤 여왕의 은밀한 관계를 눈치채면서 시작됩니다. 루이 13세는 앤 여왕에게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선물했는데 이를 질투심에 눈이 먼 리슐리외 추기경의 사주를 받은 버킹엄 공작이 빼돌린 것입니다. 앤 여왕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달타냥과 삼총사는 목걸이를 되찾기 위한 위험천만한 여정에 나섭니다. 이들은 악당 로슈포르 그리고 추기경 리슐리외의 음모에 맞서 싸우며 목숨을 건 모험을 펼칩니다. 이 과정에서 삼총사는 온갖 역경과 난관에 직면하지만 서로를 굳게 믿고 협력하며 위기를 헤쳐나갑니다. 이들의 용감한 행동은 왕실의 안정을 지키는 데 기여하며 정의로운 사회를 향한 작은 발걸음이 됩니다. 두 번째 주요 사건은 밀라디 드 윈터라는 매혹적인 여인의 등장으로 시작됩니다. 밀라디는 뛰어난 미모와 지성을 갖춘 스파이로 리슐리외 추기경의 지시를 받아 삼총사를 함정에 빠뜨리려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매력을 이용하여 달타냥을 유혹하고 삼총사 사이를 이간질하려 합니다. 달타냥은 밀라디에게 매혹되지만 그녀의 위험한 정체를 간파하고 삼총사와 힘을 합쳐 밀라디의 음모를 파헤치려 합니다. 밀라디는 권력과 야망에 눈이 멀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삼총사를 파멸시키려 하지만 결국 자신의 악행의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삼총사는 수많은 위기를 겪습니다. 결투, 음모, 배신, 그리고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갈등하며 자신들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달타냥은 뛰어난 검술 실력과 용기로 삼총사의 리더 역할을 수행하며 끊임없이 성장해 나갑니다. 그는 자신의 정의감을 실현하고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깨달아갑니다. 아토스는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진정한 우정을 깨닫습니다. 그는 냉철한 판단력과 침착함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데 기여하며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포르토스는 허풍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친구들을 위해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며 유쾌함으로 분위기를 이끌어갑니다. 아라미스는 신사의 꿈을 잠시 접고 친구들을 위해 헌신합니다. 그는 지적인 면모와 뛰어난 전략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며 우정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이들의 끈끈한 연대와 용기는 수많은 난관을 헤쳐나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작품 속에는 다양한 조연 캐릭터들이 등장하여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앤 여왕, 루이 13세, 리슐리외 추기경 등은 삼총사의 모험의 깊이를 더하며 작품의 흥미를 배가시킵니다. 결국 삼총사는 모든 음모를 물리치고 정의를 실현합니다. 달타냥은 총사로서 인정받고 삼총사는 더욱 굳건한 우정을 다집니다. 삼총사는 단순한 모험 활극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 우정의 가치, 그리고 정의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교훈을 선사하며 문학사의 길이 남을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총사는 우리에게 삶의 가치와 의미를 되돌아보게 하며 인간의 긍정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제 작가 알렉상드르 뒤마에 대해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알렉상드르 뒤마는 19세기 프랑스 낭만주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입니다. 그는 몬테크리스토 백작, 철가면 등 수많은 걸작을 남겼으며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로 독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뒤마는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상상력을 더하여 생생하고 역동적인 작품 세계를 창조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이야기꾼으로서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삼총사는 하나를 위한 모두, 모두를 위한 하나라는 구절로 대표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우정, 용기, 정의를 통해 개인의 성장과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삼총사는 시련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굳건한 우정을 통해 모든 난관을 극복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 그리고 함께 힘을 모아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삼총사는 단순한 모험담이 아니라 우리 삶의 가치와 의미를 되돌아보게 하는 불멸의 고전입니다. 자, 이제 삼총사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세요. 이 작품은 오늘날까지도 영화, 드라마, 연극 등 다양한 형태로 재해석되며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삼총사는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인 가치를 담고 있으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할 것입니다.